반갑습니다. 헤징 투자로 인생을 바꾼 남자 김재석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이 되면서 그 다음 타자는 누가 될 것이냐라고 예측한 설문조사에서 무려 리플 이티에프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리플 투자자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대체 리플 이티에프 출시가 가능한지 그리고 언제쯤 출시하는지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리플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에 이어서 솔라나가 삼십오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두 개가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이 두 개의 코인이 미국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코인이 둘 다 아니고 특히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코인이기 때문에 미국의 에스이씨가 지금 해외로 자본 유출을 시켜주고 있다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이티에프가 미국 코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개미들의 생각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개미들의 생각이었다면 전문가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세계 최고의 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에서 솔라나, 리플 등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내년 논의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리플의 약식 재판 결과 등은 이전에 조사를 받았던 이더리움 유사 암호화폐와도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면서 몇몇 알트코인의 경우 핵심 기술이 이더리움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이들을 증권이라고 주장하기 어려울 것이고 암호화폐 업계는 현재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 양측의 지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엑스알피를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플 이티에프가 왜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는 걸까요? 일단 이 증권이란 키워드가 뭔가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리플이 에스이씨에 대해서 승소를 하게 되면서 리플은 부분적으로 증권이 아니다. 이게 핵심 판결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지원을 받는다는 것이 뭐겠습니까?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에서 리플 판결이 씨에프티씨 암호화폐 규제 권한의 법안 통과에 도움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즉 미국 공화당이 리플을 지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씨에프티씨는 상품을 다루는 부서고 에스이씨는 증권을 다루는 부서입니다. 결국 에스이씨 권한을 씨에프티씨로 넘긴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리플 이티에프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정말 중요한 것은 갈링하우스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최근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는 시기를 정확히 지목할 수는 없지만 리플 현물 이티에프 출시는 확실하다고 말하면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리플이 이티에프 전문가를 채용하면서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지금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행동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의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을 뒷받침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추가적인 내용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솔라나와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이 예상된다는 기사가 수도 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말만 이천이십오 년이지 사실상 올해 출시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도 현물 이티에프 이더리움 승인은 이더리움이 에스이씨에 의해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에스이씨는 모든 코인을 증권으로 보고 있는데 유일하게 증권성을 탈피한 코인이 지금 리플밖에 없다는 거겠죠. 게다가 암호화폐 산업이 정치적으로는 양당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리플 가격 상승에 기대감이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코인베이스가 이번에 뉴욕에서 에스이씨를 무시하고 리플을 재상장시킨다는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의 도시이자 세계 금융의 도시인 뉴욕에서 말이죠. 여러분이 아시는 월가도 뉴욕에 있습니다. 월가하면 주식, 증권, 선물, 옵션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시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티에프 거래가 현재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뉴욕에서 리플의 재상장은 단순한 상장으로 끝이 아니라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실현될 수 있다는 기회라는 거겠죠. 현재 에스이씨를 무시하고 많은 정부기관에서 리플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도와주고 있고 앞으로 이로 인해 리플이 과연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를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내용이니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최근 뉴스에 이런 내용 많이 뜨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코인 부자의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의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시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하실 텐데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실 대부분 투자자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들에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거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막상 공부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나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들어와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정보방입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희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정보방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공오 공육공구로 김재석이라고 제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유튜브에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닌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진다는 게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구공오 공육공구로 김재석이라고 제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